너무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아니, 먹방하는 게 힘들어요.
왜 뭐?
아, 힘들어. 아.
<laughs> 오늘 우리 채널에 가끔 출연해 주시는 네임드 술차님께서 우리 동네에 놀러 오신다고 <laughs> 아, 역으로 마, 맞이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오셨네.
나왔어요?
에?
안녕하세요.
아이, 오리동 처음이시죠?
준비도 안 했는데. 네, 아니 오랜만이라 조금 카메라가 <laughs> 부끄러워요.
오늘 맛있는 데 가니까 에, 에.
맛있는데가요? 아,
우리가 더 보증돼 있는데 이미 한번 갔던 데기 때문에.
아 조져야겠네.
에. 김 선생.
어, 이거를 왜 이렇게 많이 챙겨 다니세요?
아, 역시 편의점 알바하시니까.
어, 행사할 때 샀죠.
아,
어, 잠깐만. 이거 보통 키스하기 전에 먹지 않나요?
아, 키스를 세 명이랑 하시나?
그러니까.
도, 돌아가면서?
아, 그, 이 남자, 여 남자, 여 남자 하나씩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무슨 키스하기 전에 이런 거 먹지 않냐? 입냄새 제거하려고?
그렇죠, 그렇죠.
언제나 준비된.
아, 언제나 준비된. 아, 좋네.
네.
아, 오늘은 수찬님 모시고 송년회 할 겁니다.
아, 뭐야. 갑자기야.
이천이십오 년이 끝났어요. 또 한 살 먹는데.
음.
이제 같은 사십 대.
어?
어, 사십, 어?
어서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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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니, 아직 안 돼.
사십은 처음이지? 신입! 아, 며칠 안 남았어. 이 주 남았네?
에.
에, 신입!
사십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사십 된다고 하셔서.
에. 부록.
<laughs> 어, 저, 저, 어우, 매너.
어, 저.
와, 팍팍 매너. 현원에, 우리가 현원의 동네에 갔던 데 중에 진짜 강력한 맛집 있거든요? 여기입니다. 아니다, 아니네. 고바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수찬. 진짜 강추. 여기 오래됐어요. 몇십 년 됐, 그때 삼십 년 됐다 그랬나?
아, 정확히 기억은 안 나.
우리보단 어리네요.
여기, 여기. 와, 연탄 봐. 이, 이래서 게임 끝나는 거야, 여기 들어오자마자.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계시나? 잘, 잘, 아니, 잘, 잘.
네, 오셨어요. 오늘도 오셔서 식사하고 가셨는데.
아, 그래요?
네.
<laughs> 벽지 봐. 신문지 보라고. 요거 맛없어? 신문지가 맛있잖아. 이거 내돈내산입니다. 광고 아닙니다. <laughs> 소주 삼천오백 원. 아니, 원래 얼마 전까지 삼천 원이었는데 부득이하게 몇 달 전에 오백 원 올리셨다. 고기가 이백 그램에 만 삼천 원이에요. 일 인분, 요즘에 일 인분에 만 팔천 원? 뭐 이렇게 하는데 뭐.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 고기 핑크빛 봐. 여전하다.
좋다.
클래스. 이게 고기가 빛깔이 좋아.
제가 뭐 제가 바빠서.
와우. 이게 선지 콩나물국이거든요?
아, 이것도 맛있어.
근데 무한리필.
어, 연말. 거의 회사 연말이네.
아이고, 우리 수차님 고생 많으셨고요. 짠?
빈속인데 괜찮으세요?
어?
빈속인데 괜찮으세요?
술은 무조건 빈속에 때리는 거지요. 왜 이래요?
일단 한 잔 때리고 봐야죠.
One day two day 마셔요? 아, 좋다. 이게 그리고 고기가 두꺼워. 씹는 맛이 있다고.
응?
돼지 육향이 기가 막혀.
소금을 따로 뿌리신 거예요?
뿌려주신 거야, 아까 사장님이 구울 때.
안 그래도 기영이가 여기 오고 싶다고 항상 그냥 난리도 아니었어요.
겉바속하고. 아니, 오늘 저기 지영이가 수차님 오늘 만나러 간다 그랬더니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오라고.
음.
정말요?
예, 수차님 맛있는 거 많이 안 사줄 거면 집에 들어오지 말래요.
어, 어떡해.
진짜로.
근데 이제 맛있긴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여기.
잘 구우셔가지고.
음.
수차님 어떻게 지냈어요?
네? 일만 하고 알바하고.
알바? 이제 수차님하고 우리는 패밀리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아, 연말에 한번 얼굴 뵙긴 해야겠다 했는데 참 이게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을 못 드렸었는데,
그러니까요. 음.
저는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수차님이 먼저 연락 주셨잖아.
그러니까.
어, 얼굴 한번 보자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지.
노란색에 손을 내밀잖아요.
아,
아.
드세요.
우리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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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 편하게 드시 드시기만 하세요.
아,
요거 익은 거 이거 다 이거 넣어놨으니까.
줘, 줘. 줘, 줘, 줘.
숟가락만 얹으려고 그랬어요.
달라는데 줘.
입이 다 부으셨, 근데 소금을 들이부으셨나 봐.
음, 너무 짜?
아, 죄송해요, 제가.
음, 너가 구워 먹어. 아, 그럴 거면 아, 너가 구워 먹어.
제가 한번 이제 해볼게요.
음, 음. <laughs> 아, 사장님이 이렇게 균일하게 잘 뿌리시더라고, 소금을. 근데 그게 안 돼.
그러니까. 사장님은 그리고 좀 하물며 집게로 뿌려요.
어.
어.
아, 맛있네.
음, 너무 맛있다.
음.
제가 콧물이 많이 나잖아요. 여기 이제 다시 여기 닦을 수가 없잖아.
아하. 자, 흥해.
<laughs>
흥. 자, 흥. 자, 자, 흥.
아, 여기다 할게요, 여기다.
아, 이거 우리 진현이한테 내가 하는 건데. 수차님 내년이면 이제 우리 사십 크루에 들어오네.
축하드려요.
이제 우리 크루 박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뭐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음, 어때요?
비속어 써도 돼요?
같죠? 이쁜 입에서 비속어 나오기 전에 이 더러운 입으로 내가 먼저 해드렸어요.
음.
어, 네 입을 더럽혀.
네.
수차님 입보단 네 입을 더럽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더럽혔어요, 그냥.
이제 좀 이제 아침에 일어나기 좀 힘들고 이제 과음하잖아요?
음.
그럼 막 다음날 하루가 날라가요.
맞아요.
술이 안 깨.
음.
아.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 꽃 사진 이런 거 올리게 돼요.
꿀사진?
꽃, 어, 꽃 하늘 사진 이런 거.
아버지.
아, 오늘 꽃이 너무 이쁘다 이런 거.
꽃사진, 꽃사진.
꽃사진 올려, 올려, 올려. 꽃사진 올려.
에스엔에스에 올려야. 어, 여기 이쁜, 이쁜 꽃이 있네.
아, 아유, 아, 잠깐.
농담이고 별거 없어요. 똑같아. 서른아홉이나 사십이나 솔직히 똑같아. 하루 차이인 거잖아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제 나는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나를 대하는 건 똑같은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게 달라지지. 어, 예, 어디 가면 사십 대 이렇게 되니까 좀 시집에 대해서 지금 좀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 같네.
음. 음.
얘기 들으니까.
시집?
음, 그 얘기를 계속 하시는데?
<laughs>
집에서 어, 좀 압박이 있어요?
이미 포기하셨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사주를, 사주를 봤어요.
<laughs> 근데요?
아, 사주 보셨구나.
어.
혼자 살래요. 편하게 살아라.
아.
혼자 살아라. 뭐 굳이 결혼을 해야 되니?
보통 좋은 말 해주기 마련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년, 내후년 결혼은 없고 앞으로도 없다.
아,
혼자 살라.
사주가 아니고 저주네.
저주, 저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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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너무 할 수 있어요?
극복해낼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인생은 자기가 극복해내는 거야.
해주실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원래 그렇게 마음을 비웠을 때 짝이 나타날 확률도 높아요. 음.
안 나타나면 책임지세요. <laughs> 술이 너무 적으시네.
애 때문에.
어, 아, 술이 있는데 거기다가.
어휴 좋다.
아니, 아니 너무 짜, 적으셔가지고.
짜잔.
아니, 내 건 적은데 자기는 반밖에 없고 이거.
덩덩덩.
이거.
불판이 하나가 통이 아니고 삼 등분이 돼 있어.
음. 신동민도 있어.
그 여기가 보통 타니까 가운데가.
음.
아이 감사합니다. 순샤님한테 올 한 해는 어땠어요? 뒤돌아보면? 어.
그냥 건강을 지켰다.
건강하셨다.
그, 그것만으로 저는 너무 행복하다.
하긴 근데 수술이 올해 하신 거잖아요.
작년.
작년, 아, 그 벌써 작년이야? 아.
이제 일 년 됐어. 딱 일 년.
현우는 올해 엄청난 일들이 있었어요.
어? 왜요? 이사, 이사.
올해 백, 백수도 했지.
아, 그렇죠. 예.
아, 이사지.
예. 좀 뜻깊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인생에서 육 개월 동안 이렇게 쉬었던 적은 없었거든요, 사실.
어. 아, 그럼 뒤집어서 하래요.
그죠? 이렇게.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제, 이거 제가 한 네 개 먹어도 돼요?
아, 진짜 좋아해요? 아, 아유, 받으세요. 회로 먹어.
제 거는 잘라주지 마세요. 저 진짜 좋아해요.
아, 오케이.
음.
하긴 뭐 저도 올해 애가 둘이나 생기고 저도 가끔 그 생각을 해요. 뒤돌아보면 지금도 뒤돌아보면 집에 딱 가잖아요? 안방에 와이프가 있고 애들이 둘이 자고 있어. 이게 맞는 건가? <laughs> 이, 이, 이게 진짜 나한테 일어난 일이라고? 막 이런 거를 가끔 해요.
신기한 게 허리 아파도.
아.
<laughs> 죄송해요.
그러니까 아, 아.
<laughs> 아, 아,
다 방법이 있어요.
지영이가 건강하니까.
예.
아, 아, 저는
에, 지영이가.
제가 제가 전수해드려요. 방법 다 방법이 있어요.
아니, 아니야, 저는 어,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아, 이게 불가능은 없다. 남자는 숟가락들만, 숟가락들 힘만 있어도.
Impossible is nothing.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저, 저, 저. 음.
야, 진짜 고소하다.
아, 너무 맛있지. 아, 그럼.
껍데기도 좀 두꺼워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여기 나이가 들면 이게 목구멍에 가루를 약간 힘들어.
음, 이거 너무 맛있어요.
와우.
어.
감사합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뚝불? 뚝배기 불고기 같은 느낌? 국물 많은 뚝배기 불고기?
이게 원래 이 뜨거운 게 이 장으로 넘어가는 그 느낌이 희열이 있어요.
야, 이걸 먹는다고? 아니, 이거는
당면 더 뜨거운데.
이 장에 도착했을 때 그 뜨거운 그 느낌이 있거든요.
국장님 표정 봐. 이, 이, 이 짐승은 뭐지?
그 느낌이 굉장히
이 짐승은 뭐지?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래도 이렇게 열려 이렇게 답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유, 아니에요.
저는 친구도 없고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우리는 패밀리잖아요.
영상 보면 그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다 만나고 하, 하잖아요.
근데 애가 있고 애 둘, 애 셋 이렇게 있으니까 만나질 못해요.
그래서 난 옛날에 어렸을 때는 십이월 되면 좀 싱숭생숭했거든? 그런 감정조차 초월한 것 같아.
아,
싱숭생숭조차 안 해. 낭만, 로망 같은 게 많이 없어지고 좀 삶의 어떤 현실적인 부분이 훨씬 더 커지고 낭만을 쫓는 건 되게 낭비야 라는 뭔가
맞아.
음.
생각이 조금씩 커지면서 그게 좀 아쉬워.
저는 원래 그런 거 별로 신경을 안 써서 특별한 날은 없고 저, 저도 다 특별하지도 않고 되게 감성적이시네.
김부장 안 봤어 이번에? 서울 자가에 있는 김부장?
봤어요.
나 그거 몇, 보면서 몇 편 울었어요.
왜 울어요?
내가 부장은 되진 않았지만 너무 공감이 돼가지고
뭐가 공감이 됐어요?
그 나이 먹어간다는 그 뒷, 뒷, 그 뒷방으로 내가 점점 몰린다는 그
그래요?
그러니까 중년의, 중년의 감성을 느끼는 거야. 중년.
아,
부장님 크리스마스 때는 뭐예요?
어, 뭐 없어요. 다행히 알바 날은 아니어서.
무슨 요일이죠? 나도 그거, 그것도 모르네.
아, 뭘, 아,
왜 언제야?
목요일, 목요일인데
목요일이야?
목요일, 아, 목요일.
집에 있겠네.
나도 몰랐네. 저도 그냥 애 보겠죠 뭐 그날 힘들고. 떠오르는 해를 보며 아 그만 좀 울어 진유라 제발 좀 자라.
빨리 자.
크리스마스에 남자친구를 만났던 적이 언제예요? 마지막, 마지막에?
되게 예전 같은데, 어, 이십 대 때? <laughs>
이천 년대.
어, 사이버 시대.
이천 년, 이천 년대 아니야 그 정도면? 이천 년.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송년회, 연말 송년회 때는 항상 건배제의 한 번씩 하잖아요.
아니야, 괜찮아요.
제가 건배제의 한번 하겠습니다.
자.
청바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시시한데.
청춘은 지금!
바로 지금부터!
너무 좋았다.
에, 청, 청바지!
기영아, 너무 좋았다.
아니, 먹고 나서 박수 치는 거야. 내년 되면 사십삼이거든요? 사십삼이면 사십 대 초반이야, 중반이야?
초반.
중반은 어디서부터 중반이에요?
사십오부터.
사십오부터?
네.
그러니까 오부터 몇까지 중반이에요?
마흔아홉까지 중반이죠.
어.
<laughs>
아, 오부터 구까지?
어, 어,
오부터 구까지 중반이야?
어.
후반은?
후반은
없어?
후반은 마흔아홉, 열, 십이월 달.
아마추어처럼 왜 그러세요?
청춘을 돌려다오.
춘을 돌려다오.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보다 반대로 하려고, 이렇게 착해지려고. 제가 처음 만날 때처럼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이나 그때나 비슷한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예. 그때도 천사였고 지금도 천사였고. 내 나이쯤 되면 결혼해라. 이 나이에 맞지 않은 그런 행동을 하지 마라. 근데 저는 그런 걸 원천 봉쇄를 해버리죠.
어떻게
아, 근데 일단 부모님도 내가 싫어하는 말은 잘 안 해요. 예, 어차피 해봐야 안 될 거 알기 때문에.
얘가 부모님이랑 식사하다가 부모님이 아, 현호야, 너 결혼하는 거야. 야! 야!
그냥 예.
그런 얘기 하지 마요! 개지랄해요. 아! 나 집에 안 와! 이런 얘기 할 거면 에, 발짝!
발작 발작 발작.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예. 객기를 부려야 돼요. 이렇게 한번 해줘야 안 해. 그런 걸 해줘야 돼.
그러고 나서 부모님이 진짜 말도 안 꺼내서요.
예.
결혼할 결자도 안 꺼내서.
예. 결혼은 결제는, 결제는 안 꺼내.
아,
왜냐, 나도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싶은 거야. 내 인생이니까.
그래도 이제 결혼을 하고 싶고.
아, 결혼을 하고 싶죠. 나도 어렸을 때도 결혼을 하고 싶긴 했는데 그 빨리 하고 싶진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늦게 늦어질지는 몰랐지. 옛날보다는 만약에 누군가를 만나게 된다면 좀 더 내가 잘 대처를 하지 않을까,
그치. 맞아 맞아.
음.
어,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자주 만나야 되는데 너무 오랜만에 만난 거야. 왜?
기다리세요. 제가 갔다 올게요.
아, 제가 가볼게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내가 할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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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내가 내가.
갔다 오세요.
갔다.
나 가운, 가운데라.
갔다 오세요.
아, 선생님 갔다 와줘요. 내가 가운데, 내가 가운데니까. 예.
제가 우리
나, 나, 나 맥주 먹을게요. 아, 네, 나 맥주 먹어야 돼. 맥주 하나만.
아, 제가 갔다 올게요.
아, 맥주, 맥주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소주 더 이상 못 먹, 소주 못 먹겠어요.
아, 내가 갔다 올게.
아, 맥주만 시켜. 소주 안 돼.
양아치끼를 제가 보긴 봤어요.
아, 양아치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인정할게요. 예, 예, 예.
양아치, 양아치는 맞아요. 예. 아, 진짜로.
또 하나의
우리가 이제 가족.
우리, 우리 가족.
수찬 이름이 뭐야? 가족인 가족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예요?
사장님.
성 성이 뭐야?
아, 그러면 나한테 세 번의 기회를 줘요. 안?
안다정?
우리나라에 김씨가 제일 많으니까 김다정. 아, 제, 제, 제가
아, 안 되게.
<laughs> 제갈다정. 정답! 남궁! 남궁다정.
남궁다정.
황보, 황보자, 황보자 아니에요?
왕보다정. 이다정, 이다정. 이다정, 이다정.
아니 무슨 띠예요?
토끼띠.
토끼띠. 우리 엄마랑 똑 우리 엄마랑 똑같네.
팔칠. 어, 그러면은 육삼 년생?
에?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
그럼 저희 엄마도 육삼 년생.
아무리 생각해도 난 띠로리
띠로리 띠로리.
저희 어머니도 육삼 년생이에요.
띠로리로리로.
아하. 지영이 아직 안 봤죠?
어.
지영이 나도 무서워.
근데 현우님도 그런 분을 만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정신이 나가 있으시니까 지영님처럼 이렇게 정상적인 정신 세계를 가지신 분을 만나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 인정. 아니 뭐 찾다가 정 안 되면 뭐 두 분이 아니 뭐 난 그냥 아니 그냥 그냥 아니 그냥 하는 말이. 아 찾다 찾 아니 한마디만 아니 찾다 찾다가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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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은 뭐.
안 되면?
예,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예, 잘 먹었습니다. 바지 벗어드려.
추우시니까 벗어드릴게.
네.
벗어드릴까요?
네.
바지 벗어드려.
벗어드려요?
아, 뭘 얘예요. 바지를 벗어주는데.
제발.
아, 그치.
저기요?
여기 갈까요?
여기도 기영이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 진짜?
아, 이제 한 다섯 병 더 먹으면 되겠다.
그럼요.
다섯 병이나요?
그죠?
전 맥주 먹을게요. 아, 아니, 나는 안 돼, 맥주.
어? 어, 왜 그래요?
드세요.
남자가.
아예 저 여자예요.
남자 아니. <laughs>
여자예요?
저 여자예요.
아, 여자예요?
여자예요.
어.
미안한데 저 여자예요.
저 이거 언제 시켰어요?
해동화 시켰어요.
저
이게 먹태인가요? 먹태 너무, 너무 맛있어요.
아, 먹태요. 너무 맛있죠?
응.
음. 음.
먹태 너무 좋아하지.
이건 청양마요 소스네. 이것도 맛있네. 이거 매콤하니.
그럼 먼, 먼 거 아니에요?
멀어요.
<coughs> 아니, 어!
아!
아우.
술 너무 많이 마셨나 봐.
왜요?
화장실 계속 가고 싶네.
잘 다녀오세요.
오케이. 여, 여기 이 정도면 되잖아요?
아, 이거 터질 것 같아. 이게 깨져. 이게.
이거 안 돼요?
깨져, 깨져.
요, 요 정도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맥주.
요 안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그거 아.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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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laughs> 그 정도로 많이 그래.
요 정도는 돼야 돼. 예. 사랑이라는 이유로 서로를 소비하며 없어 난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요. 진짜 감사한 거 알죠?
아, 아니에요. 아, 진짜 왜 그래요?
아, 무슨 소리야.
우리 우리가 고맙지.
제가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았죠.
아니 아니.
아유, 무슨 말이에요.
우리 뭐 도움 줄 것도 없어요.
근데 아까
우리가 도움 주기 뭐가 있어요, 사실. 구체적으로 얘기해줘요. 우리가 무슨 도움을 줬는지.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요.
아, 많이 도움을 받았는데 많이 도움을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도움을 받았죠?
진짜 힘들어.
아, 한잔 한잔 한잔해 한잔해.
아, 뭐가 힘들어요? 롱폼. 아, 뭐가 그렇게 힘들어요?
괜찮아. 자, 지금 잘하고 있잖아.
아, 뭐가, 뭐가 그렇게 힘들어요? 뭐가, 뭐가?
아니, 먹고 사는 게 힘들어요.
왜 뭐?
아, 힘들어. 아, 근데 괜찮아요.
<laughs>
다 그게 힘든 거고 힘들지 힘들지 외롭지.
음.
힘들다기보다 외롭지 먹고 사는
어,
그러니까 나도 근데
길이. 응.
어.
근데 중요한 건 난 이거 같아요. 비단 수찬이만 힘든 게 아니야.
음, 음, 음.
다 그래. 그러니까 왜 나만 그럴까 이런 생각 할 필요 없어. 다 그런 거야. 오케이?
우리 지금 잘하고 있는데 뭐.
오케이? 같이 고민 나눈 것만으로 힘이 되는 거야.
가장 큰 고민이 뭐야? 가장 힘든 부-, 부분이. 괜찮아.
우리가 일, 이 년이라도 이렇게 인생을 더 산 사람 입장에서 아마 얘기해 볼게요.
응. 어.
근데 물론 이제 정답 아닐 수 있으니까 취사 선택해서 들으세요.
음.
가장 큰 고민?
음.
잠깐만, 딸꾹질이.
딸꾹질 고민이요?
가장
딸꾹질 고민일 때는 숨을 참아요.
딸꾹, 딸꾹질 나올 때는
숨을 크게 들이마신 다음에
때려요?
정신 차려요.
예?
아, 적당히 해주세요.
아, 음, 아, 동생이 힘들다 그러니까.
예, 적당히 하세요. 음. 예.
예, 그냥 고통은 한순간이거든요. 이렇게, 예.
숨을 들이마신 다음에
음.
아이고,
반만 마실게요. 안 괜찮아요. 음, 천천히 마실게요.
얼마 먹지도 않은데 왜 이게.
안 괜찮으면 어떡해요?
아, 아, 어머, 진짜 뭐.
어떡해. 어떡해.
왜 이렇게 급격하게 취했어? 맛이 완전 갔네.
아, 급격하게 아니라 우리 벌써 여섯 병째예요, 선생님. 우리 각자 지금 두 병씩 마셨어요.
삼 차 못 가요?
예?
혼자 가야죠. 이 눈빛 봐.
삼 차 못 가요?
갑시다, 갑시다. 네, 안녕하세요.
그만, 그만 마시면 안 되는 거죠?
안 돼요.
맛있는데, 근데 현우네 갈래요?
네, 맛있는 현원회 있는데 거기서 술 한잔 할래요? 아, 현원회는 여성분이 오는 건 좀 처음인데 최초인데?
추운데?
진짜요?
아, 최초는 아니고 두 번째?
내가
짠. 아 근데 빨리 가지 마.
처음 와보죠? 여기 현원회 집이에요.
에 우리 집 Welcome to my home.
반가워요.
아, 집에 있는 거 먹을까요?
저기 그 새우깡 가루에 새우깡에 소주 먹으면
새우깡 부셔갖고 그 젓가락에다 침 묻힌 다음에 쳐서 새우깡 먹으면 돼요. 조심해서 올라가야 돼요. 진짜 진짜 다칩니다. 진짜 다쳐요. 조심해서 올라가야 돼요.
아, 와, 엄청 좋겠네. 어머 어머
꿀잠. 여기 완전 완전 꿀잠 잡수.
어머
어이구.
어머, 잘 먹어도 돼요? 잘 먹어도 돼요?
와, 내 집이네. 제 집이야, 제 집이야.
네.
에, 좀 쉬고 계세요.
아, 네.
너무 즐겁고 재밌다.
즐겁다.
너무 즐겁고 재밌다.
즐겁고 재밌다.
너무 즐겁고 너무 즐겁고 재밌다.
너무 즐겁고 재밌.
너무 즐겁고 재밌다.
즐겁고 재밌다.
너무 즐겁고 재밌다.
너무 즐겁고 재밌다.
너무 즐겁고 재밌다.
너무 즐겁고 재밌다. 너무 즐.